이란 사태, 미국은 개입할까? 그리고 한국에 미칠 영향. 여러분, 요즘 뉴스에서 이란이라는 단어가 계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수천 명의 사망자 이야기, 그리고 미국 대통령 트럼프가 직접 개입 가능성을 시사했다는 발언까지. 이 상황, 단순히 중동의 한 나라 이야기로 끝날까요? 아니면 전 세계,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란의 현재 상황, 미국이 왜 개입을 언급하는지, 실제로 개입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그리고 한국에는 어떤 영향이 올지 차분하게 하나씩 정리해보겠습니다. 일 장. 이란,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나? 현재 이란에서는 대규모 반정부 시위가 수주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위의 직접적인 원인은 정부의 강경 통치, 경제 악화, 인권 탄압, 그리고 체제에 대한 누적된 불만입니다. 문제는 이 시위에 대한 정부의 대응 방식입니다. 이란 정부는 군과 혁명수비대를 동원해 시위를 진압했고 인터넷과 통신을 차단했으며 일부 지역에서는 실탄 사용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사망자 수를 두고 혼란스러운 숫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제인권단체가 확인한 최소 사망자는 수백 명 수준, 일부 언론과 관계자들은 수천 명 가능성을 언급, 육천 명 이상 사망설도 돌고 있지만 이 수치는 아직 공식적으로 검증된 숫자는 아닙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상황이 매우 심각하고 국제사회가 더 이상 단순한 내정 문제로만 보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이 장. 미국, 왜 개입 가능성을 언급했나? 이런 상황 속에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이란 정부가 시위대를 학살한다면 미국은 개입할 수 있다 라는 취지의 발언을 여러 차례 했습니다. 이 발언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인권 명분. 미국은 대외 개입 시 항상 인권과 민간인 보호를 중요한 명분으로 사용해왔습니다. 둘째, 이란이라는 국가의 전략적 위치. 이란은 중동 핵심 국가, 호르무즈 해협을 끼고 있으며 러시아, 중국과도 가까운 국가입니다. 즉, 이란이 불안정해지는 것은 미국의 글로벌 전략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셋째, 트럼프의 정치적 스타일. 트럼프는 과거에도 말로 강하게 압박하고 실제 행동은 선별적으로 짧게 가져가는 방식을 선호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의 메시지는 전쟁을 당장 하겠다라기보다는 개입 가능성을 열어두고 압박 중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삼 장. 만약 미국이 개입한다면 어떤 방식일까? 그렇다면 미국이 실제로 개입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 가능성이 높을까요? 첫 번째, 가장 가능성 낮은 시나리오. 대규모 지상군 투입, 전면전, 미국 내 여론 부담, 중동 전쟁 피로감, 러시아 중국 개입 위험. 이건 현실적으로 가능성이 매우 낮습니다.
두 번째, 가장 가능성 높은 시나리오. 제한적 선별적 군사 개입. 예를 들면 이란 혁명수비대 핵심 시설 정밀 타격, 드론 미사일 기지 공격, 사이버 공격으로 통신전력 마비, 강력한 추가 경제 제재. 짧고 강하고 직접적이지만 전면전은 피하는 방식입니다. 이는 이천십구 년 미국이 이란의 솔레이마니 장군을 제거했던 방식과 매우 유사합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만약 국제사회가 이란 사태를 대규모 학살로 공식 규정하게 된다면 개입 강도는 지금 예상보다 훨씬 커질 수 있습니다. 사 장. 그럼 한국에는 어떤 영향이 올까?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한국은 어떤 영향을 받을까요? 일. 유가 물가 상승. 한국은 원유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중동에 의존합니다. 미국이 이란에 개입하면 호르무즈 해협 긴장이 심화되고 국제 유가 급등, 국내 기름값, 전기요금, 물가 상승이 예상됩니다. 이 부분은 한국이 가장 먼저, 가장 크게 체감할 부분입니다. 이. 경제 증시 불안, 원화 약세, 증시 변동성 확대, 제조업 원가 부담 증가, 특히 항공물류 업종은 타격, 방산조선은 상대적 수혜 가능성. 삼. 군사외교 부담. 한국이 이란 전쟁에 직접 참전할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하지만 해상보호작전, 미군 지원, 외교적 보조 요청 같은 간접적 부담은 커질 수 있습니다. 오 장. 우리가 주목해야 할 포인트. 지금 이란 사태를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아직 전쟁은 아니지만 전쟁으로 번질 가능성은 열려있는 상태. 그리고 한국 입장에서는 전쟁보다 먼저 유가, 물가, 경제 충격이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앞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사망자 규모가 국제적으로 어떻게 규정되는지, 미국이 군사 옵션을 실제로 실행하는지, 호르무즈 해협이 흔들리는지, 이 세 가지입니다. 이란 사태는 결코 먼 나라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여러분의 기름값, 전기요금, 경제 상황과도 직접 연결된 문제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의견 남겨주시고요.